네, 거미 씨가 대답하겠습니다.
제가 그동안에 많은 콜라보 공연을 많이 해봤는데요. 다른 남자 가수분들이랑도 많이 해봤는데 이 두 친구는 굉장히 서로 다른 매력이 있으면서도 네, 그 매력이 다 누구나 끌릴만 하더라고요. <laughs> 네, 그게 인간적으로도 그렇고 이성적으로도 그렇고 음악적으로도 너무나 많은 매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라서 저는 이 제목이 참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. 네. 그리고 많은 관객분들께서도 저희 음악을 들으시면서 아무래도 남자 두 명과 또 여자 한 명의 가수가 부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내용의 곡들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그렇게 들으시면서 많은 설레임과 끌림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네, 이렇게 정하게 되었습니다.
네. 그렇죠. 지금 뭐 저희 콘서트를 보러 오시는 분들 중에 살짝 지금 작업이 되고 있는 그런 그 커플들이 있을 텐데 저희 끌림을 보고 보면서 이 같이 오신 분들이 더 끌려서 커플들이 많이 만들어져서 저희 공연장에서 나갔으면 좋겠는 바람에 그 더 끌림이라는 그런 제목을 짓게 됐는데 잘 진 것 같습니다.
근데 이별 노래가 많아.
<laughs> 네. 예?
<laughs> 이별 노래가 많아요.
아, 이별 노래는 굉장히 많고, 네.
예.
이별 노래를 들으면서 이별을 하지 말라고. <laughs> 뭔 말이야.
잘 써주세요. <laughs>